예, 안녕하십니까. HD 현대중공업을 한번 살펴보고자 리버모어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HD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55만원 정도의 거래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뭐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시가총액이 50조 정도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매출 추이입니다. 이 회사는 예전에 2019년에 HD 한국조선해양에서 물적 분할로 설립되었고 조선해양플랜트 엔진기계 전문 기업입니다. 그리고 조선사업에서는 LNG, 액화 천연가스, 이제 가스선과 해군 함정을 건조하고 있고, 해양 플랜트 사업에서는 원유 생산이나 저장 설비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에너지 전쟁 시대에 이제 해상 풍력 발전이나 SMR, 이제 소형 모듈 원전, 소형 모듈 원자력 이제 사업 진출이나 이런 친환경 선박 기술의 미래 에너지 시장 경쟁 강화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좀 대박이 났어요. 지금 매출 추이 한번 지켜볼게요. 2022년도에는 약간 적자 봤는데 영업이익이 23년도부터는 거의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올해는 매출이 영업이익이 한 2조 가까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분기 영업이익이 3분기 때 5,500억이 나왔습니다. 대단하죠? 예. 당기순이익도 4천억이 넘었어요. 창사 이래 가장 큰 순이익과 영업이익을 거두고, 그리고 올해 주가는 한 93% 정도 올랐는데 이게 많이 오른 게 아니라고 봅니다. HD현대중공업도 앞으로는 지금 더 우상향할 거고, 내년에 잘하면은 이거는 뭐 매출 추이를 지켜봤을 때는 80만원, 90만원 가도 이상하지 않다고 보이고, 시가총액도 50조에서 한 7, 80조는 뭐 100조 정도는 더 가지 않을까. LG 에너지 솔루션보다 더 시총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투자자들 수급도 꽤 커요. 기관에서 410억 정도, 외국인에서 640억 정도 매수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한 두 달치만 지켜보더라도 외국인이랑 개인들, 그리고 최근에 근데 많이 샀네요. 최근에 그리고 3개월치 한번 볼까요? 3개월치 전에는 좀 팔았는데 이번에 11월 달 들어갔고 계속해서 매수세가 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개인들이랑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다는 거, 연기금도 좀 사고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어쨌든 이제 약간의 일봉상의 눌림목을 준 구간에서 우리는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목표가는 1차 60만원, 그리고 뭐 70만원 이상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차트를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우량주 중에서도 굉장히 좀 유망한 기업이라서 제가 따로 떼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예, HD 현대중공업도 저한테 문자 010-3414-7739 문자 구독이라고 넣어주시면은 제가 추적 관찰해갖고 문자 계속 넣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26년도에 이제 텐배거가 갈 수 있는 그런 유망주들, 그런 것들 제가 뽑아갖고 10개 정도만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쓰는 지표도 있으니까 그 앵커드 V압 지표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가 워낙 좋아서 지금 뭐 그렇게 막 급등을 막 하고 있는 단계는 아니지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다. 결국은 60만원, 65만원, 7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왜? 이유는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성장을 하고 있고, 또 영업이익이 실적 되게 좋아, 영업이익률이 되게 높아졌어요. 당기순이익이 또 4천억이 넘었습니다. 직전 연도 대비 496%, 영업이익은 170%나 올랐습니다. 이런 추이를 봤을 때는 네, HD 현대중공업도 지금부터 꾸준히 매집하셔서 매수하셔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010-3414-7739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텐배거 유망주 열선 종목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끄지 마시고 제가 과거에 종목을 어떤 것들을 또 추천해드리고 반도체 주식부터 엔터주부터 뭐 조선주부터 여러 가지를 제가 추천을 해서 뭐 정말 2배, 3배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예, 말씀을 K뷰티 화장품도 있고요. 예, 그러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